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어떤 걸 할 거냐 하면은 바로 토템 종류를 한번 보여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토템의 종류가 총 4개가 있거든요. 일단 첫 번째는 발렌타인 하트입니다. 발렌타인 하트 같은 경우는 사용하면은 이제 적들이 나오는 입구에서 화살이 나오거든요. 화살이 나오면서 적들에게 피해를 주고 다시 사라지는 그런 형태로 작동을 합니다. 그리고 그 발렌타인 있죠. 발렌타인 캐릭터에게 이제 3배 부스트 줍니다. 두 번째는 지옥의 심장이에요. 지옥의 심장은 사용하게 되면은 데몬 150% 공격 부스트와 맵에 운석들이 떨어집니다. 떨어지면서 데미지를 주고 사라져요. 다음은 유령 심장입니다. 200% 언데드한테 데미지 부스트를 주고, 다음에 적들이 나오는 곳에서 소환체를 소환해서 이제 데미지를 주고 사라집니다. 블러드 스핀 하트입니다. 이거는 공격 속도가 50% 증가하고 데미지가 100% 증가합니다. 이건 모든 캐릭터한테 적용이 돼가지고 아주 좋은 하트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발렌타인 하트입니다. 이거는 설치하는데 15,000원 밖에 안 들어가요. 그래서 설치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설치가 됩니다. 발렌타인 하트 좀 예쁘긴 하다, 그죠? 하트에다가 천사 고리에 날개까지 붙어있는 아주 예쁜 토템입니다. 그리고 설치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쿨 타임이 지나가게 됩니다. 쿨 타임이 다 됐을 때 준비가 뜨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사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합시다. 사용하게 되면은 발렌타인 캐릭터한테 300% 부스트를 주면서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하트가 나옵니다. 이 하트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면은 데미지가 존재해요. 그리고 딱히 특수한 이펙트 같은 거는 없습니다. 두 번째는 지옥의 심장이에요. 지옥의 심장은 설치하는데 20,000원이 들어갑니다. 설치를 하게 되면은 이런 심장이 나오거든요. 아주 빨간 게 지옥과 아주 잘 어울리는 그런 심장인 것 같아요. 사용하게 되면은 악마들에게 150% 버프와 meteor가 떨어진다 했죠. 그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합시다. 사용하게 되면은 이렇게 토템에서는 불이 나고 이렇게 운석 떨어지죠. 제가 볼 때는 이게 아마 범위 데미지 같아 보이거든요. 나름 범위 데미지로 데미지를 주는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한번 맵을 휩쓸고 갑니다. 두 번째는 영혼의 심장입니다. 설치하는 데는 50,000원 들어가고 설치하게 되면은 이렇게 심장 주위에 귀여운 귀신들이 보이죠. 사용하게 된다면 언데드 캐릭터들한테 200% 부스트 주고 소환체를 소환해서 공격을 한다고 했죠. 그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합시다. 사용하게 되면은 이렇게 맵에 짙은 안개가 끼게 됩니다. 맵에 이런 안개들이 끼게 되고 이렇게 귀신들 보이죠? 소환체. 레버넌트랑 완전 똑같이 생긴 소환체들이 나와서 한 번씩 공격을 하고 이렇게 지나가게 됩니다. 다음은 지금 최강 아주 좋은 심장인 블러드 스핀 하트입니다. 설치하는 데는 10만원 들어가요. 설치했을 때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 심장 같은 경우는 공격 속도 50%, 공격력 100% 올려주죠. 모든 캐릭터 다 특정 캐릭터가 아닌 모든 캐릭터들한테 다 버프가 들어가기 때문에 진짜 만들어 놓으면은 엄청 사기입니다. 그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빨간색 이펙트가 하늘에 생기고 데미지가 무려 2배나 상승하는 그런 엄청난 버프를 주죠. Nightmare 공격력에다가 뭐 공격 속도 좀 더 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96,000인데 이제 버프가 끝났거든요. 버프가 끝났을 때 보면은 48,000이죠. 공격 속도도 20에서 30까지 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모든 심장 종류별로 한번 성능이랑 외형 보여드렸는데요. 심장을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제가 이렇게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쭉 따라서 가시면은 옆에 제작이 있습니다. 제작에 가셔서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종류별로 모을 수가 있죠. 일단 발렌타인 하트 같은 경우 이제 초록색 비석 10개가 있어야 되고, 다음에 큐피트 화살이 있어야 됩니다. 큐피트 화살은 4층 마지막 맵에서 확률적으로 등장을 해요. 근데 은근히 잘 나오거든요, 이런 거. 조금만 파밍하면은 이제 금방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이 발렌타인 하트가 제일 만들기 쉬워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는 거 추천합니다. 그리고 지옥의 심장, 와, 이거 만드는데 좀 오래 걸렸습니다. 파란색 비석 있죠? 파란색 묘비 같은 경우 진짜 이게 좀 잘 나오는 것 같으면서도 잘 안 나오고 해가지고 이것도 오래 걸렸어요. 일단은 이거 파란색 필요하고, 다음에 요거는 7층 7-5 있죠? 7층 마지막 맵에서 이게 확률적으로 등장합니다. 이것도 은근 잘 나와요. 그리고 여기 보라색 비석 있죠? 보라색 비석 엄청 잘 안 나옵니다. 이거 계속 파밍해야 돼요. 이것도. 유령심장은 보라색 비석 15개가 필요해요. 다음에 이제 이 목걸이 있죠? 목걸이 같은 경우는 이제 맵마다 등장하는 루트 레버넌트라는 친구가 있어요. 그 전리품 들고 나온다는 그 친구들 있죠. 그 친구들을 잡았을 때 이제 확률적으로 드랍합니다. 근데 그 루트 레버넌트 친구들 잡고 나서 가까이 가서 먹어줘야 되거든요, 아이템을.
안 먹으면은 그 아이템들 사라지기 때문에 이 펜던트 놓치면은 조금 많이 손해겠죠. 보상도 은근 쏠쏠하게 줘가지고 나오면은 먹어두는 게 이득입니다. 마지막으로 블러드 스핀 하트. 이거는 빨간 비석이 필요해요. 빨간 묘비 3개가 필요합니다. 이거는 또 2% 확률로 엄청 낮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파밍하기가 조금 많이 힘들다. 그리고 특히 이거, 이 뿌리 있잖아요. 블러드 뿌리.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 보면 데몬 슬레이어 있죠. 데몬 슬레이어한테 이제 퀘스트를 받아서 여기 슬레이어 상자 보시면은 여기 400포인트로 이렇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모으는데 좀 상당히 오래 걸린단 말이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0개잖아요. 이미 하나를 만들었기 때문에 0개입니다. 이거를 또 하려고 하면은 엄청 오래 걸리겠네요. 그래서 나름 꿀팁이 있습니다. 이 파란색 gem 많으신 분들 있잖아요. 파란색 gem 많으시면은 이렇게 받아놓고 마음에 안 든다 그럼 건너뛰기해서 스킵해서 다시 받아서 좀 쉬운 걸로 있죠. 쉬운 거 나올 때까지 이렇게 조금 돌려주면 됩니다. 아, 그리고 이거를 말 안 해드렸네요. 이 빛나는 하트 파편 있잖아요. 이거랑 타이탄 파편은 어떻게 얻냐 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이 빛나는 하트 파편과 타이탄 파편은 맵에서 랜덤으로 출몰하는 타이탄이라는 보스가 있거든요. 타이탄이라는 보스를 잡게 되면은 이렇게 색깔별로 심장 파편이 나오게 됩니다. 초록색 타이탄 나오면은 이렇게 초록색 파편이 나오고, 파란 타이탄은 파란색 파편, 보라색, 보라색 파편이겠죠. 노란색은 또 노란색 파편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나오는 타이탄마다 이제 타이탄 파편 드랍하는 것도 좀 다르니까 이 노란색 타이탄 파편 나오면은 한 250개 정도 주나? 평균 이제 이렇게 좀 잘 섞어서 나오니까 대충 한번 할 때마다 200개씩 벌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12,000개. 와우, 파밍 빡세다, 그죠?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토템 종류랑 얻는 방법, 제작법 이렇게 알려드렸어요. 묘비야 뭐 이쪽에 묘비 파밍은 여기 왕족의 무덤 여기에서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은 오늘 우리 심장들 한번 종류별로 봤는데요. 여러분들 이거 꼭 진짜 추천드려요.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더 좋아요. 훨씬. 발렌타인 하트라도 꼭 만들어 두세요. 거기에서 추가로 데미지를 넣을 수 있게 해주니까 있는 게 더 좋겠다. 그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바이.